다음은 대전과 울산의 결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전 지역은 14개 농축협조합의 투표가 진행됐고요. 무투표 당선은 한 곳, 경선 지역은 13곳이었습니다. 울산 지역은 17개 조합의 투표가 진행됐고요. 무투표 당선은 5곳, 경선 지역도 12곳이었습니다.
경선 최고 경쟁률 3.15를 기록한 대전 그리고 울산의 조합원들은 누구에게 기회를 줬을까요?
대전 지역의 투표율은 84.7%, 울산 지역의 투표율은 79.8%로 나타났습니다. 지금부터 결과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대전 기성농협 박철규 무투표 당선, 남대전농협 강병석 60%, 동대전농협 이명호 78.9%로 당선됐습니다.
북대전농협 심청용 54.5%, 산내농협 송경영 74.7%, 서대전농협 임세환 50.3%로 당선됐습니다.
서부농협 임헌성 41.1%, 신탄진농협 민관기 76.7%, 유성농협 류광섭 54.7%로 당선됐습니다.
진잠농협 김종우 46.2%, 탄동농협 이병열 55.4%, 회덕농협 김낙중 49.9%로 당선됐습니다.
대전 축산농협 신창수 68.6%로 당선됐습니다.
대전 충남우유농협 김영남 57.2%로 당선됐습니다.
대전 원예농협 이윤천 74.4%로 당선됐습니다.
네, 울산으로 가보겠습니다. 강동농협 장명웅 69.8%, 농소농협 정성락 60.2%, 두북농협 서정익 무투표 당선됐습니다.
방어진농협 김홍걸 58.2%, 범서농협 김숙희 46.8%, 삼남농협 김철호 65.3%로 당선됐습니다.
상북농협 최감락 무투표 당선, 서생농협 최남식 54.9%, 언양농협 간은태 57.6%로 당선됐습니다.
온산농협 신문철 43.3%, 온양농협 전병철 50%, 웅촌농협 송상수 52.1%로 당선됐습니다.
중앙농협 이상문 48.2%, 중울산농협 장승환 무투표 당선, 청량농협 박동섭 48.1%로 당선됐습니다.
울산축산농협 윤주보 무투표로 당선됐습니다.
울산 원예농협 김창균 무투표 당선됐습니다. 지금까지 대전, 울산 당선자 확인해봤습니다.
선택 2023 제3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모든 결과를 확인해 봤는데요.
네, 선거 경쟁률은 제1회, 2회 선거 때보다는 낮았지만 81.7%의 투표율이 말해주듯이 선거에 대한 조합원들의 관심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지 않았나 싶습니다. 당선자 모든 분들 축하 인사를 전하면서 165만 조합원들을 위해 지역 발전을 위해 애써주시길 당부드립니다.
NBS Today 특집 방송으로 진행된 선택 2023 제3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당선자 결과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